이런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요. 민주당은 어디까지 간 걸까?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경기도 교육청입니다. 이재정 교육감인가요? 북한 교육 찬양 논란 웹툰을 게시했다가 이십 시간 만에 삭제했습니다. 드림 지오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우와, 그럼 나 진짜 북한 가고 싶다. 우리 선생님이랑 쭉 평생 함께 할래. 나도 나도 갈 사람 손 들어. 척척척. 선생님 좋아. 너희들 찡. 와, 선생님이 주사파네. 선생님이 선생님과 함께 북한 가서 함께 하고 싶대 애들이요 여러분. 와, 선전선동 주구죠. 북한 친구들 부럽다. 북한 친구들은 점심시간에 집에 간다고? 엄마 귀찮아 이것들. 아이씨. 경기교육청이 구독자 일만 명이 넘는 인스타그램에 북한 아이들의 학교생활을 소개하며 영, 영양실조, 질병, 노동 등 고달픈 현실은 빼고 북한 친구들이 부럽다는 편향적인 내용을 담은 만화를 게시했다가 논란이 일자 이십 시간 만에 삭제했다. 여러분, 점심시간이 한 시간 반이지만 급식이 없어 도시락을 싸오거나 집에 다녀온답니다. 이게, 이게 그렇게 부러울 내용이 아니야. 얘들아, 엄마 환장하는 얘기지. 이렇게 되면 수-, 어, 슬픈 순간도 있었어요. 소풍과 운동에서 뭐 북한 부럽서 소풍도 가고 너희도 원래는 당연히 다녀왔을 텐데. 여러분, 사연 보내주면 그려주는 만 북한 친구들 부럽다. 여러분, 어떤 뇌구조인지 정말 궁금하지 않습니까? <laughs> 어떤 뇌구조인지 여러분. 그리고 저런 거를 실행에 옮기는 실무자들이 있다는 거하고 저런 게 문제가 될 거라고 필터링이 안 되는 거하고. 지금 제가, 제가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지금 민주당 제가 뛰쳐나오면서 세상 밖으로 막 떠드는 것 중에서 그게 있죠 여러분. 주사파 깡패 크로스! 주사파 깡패 크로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사모펀드 얘기할 때도 저거 여러분 뭐 불법 토토하고 불법 도박, 온라인 불법 도박 그거로 된 돈하고 기타 등등하고 그게 여러분 막 다 얽혔어요. 막 제가 얘기했잖아요. 맨 처음엔 미친놈 같았죠 여러분. 근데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 어때, 어떻게 보여지세요? 주사파와 깡패의 콜라보레이션이 슬슬 여러분 윤곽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나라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사파와 깡패의 콜라보레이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거예요. 누가 검찰총장 출신, 권력기관 출신이 대통령 되는 걸 바람직하다고 나 얘기한 적 없다. 상황이 이 지경이니까 여러분, 상황이 이 지경이니까 잡아야죠. 이건 지금 여러분, <laughs> 이건요 잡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반역자, 범죄자를 잡아야 되는 상태예요, 여러분. 쿠데타를 할 수 없으니까 검찰총장을 대통령 만드는 거다. 너희가 정도껏 했어야지, 이 반역자들아. 이런 얘기를 하고 싶네요.